쿵, 쿵. 그 다음에 쿵, 쿵. 그렇죠. 끝까지 위로 안 올라와도 된다. 지금 출발할 때 쿵, 쿵 틀었잖아. 그러면 쿵, 쿵 하면 스윙 끝난 거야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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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인데 탕 틀고 탕 딛고 나서 다시 틀 거 아니야. 틀 때 임팩트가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러면 스윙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피니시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연우 씨는 자꾸 몸이 위로 좀 올라오는 것 같아서 디듬에 토크를 얻었고 디듬에 토크를 얻었는데 디뎌서 회전이 충분히 이루어졌고 다시 디뎌서 recenter로 돌아와서 트위스트하고 우측 어깨가 쫙 따라 돌아가면서 이렇게 딱 피니시가 이렇게 지금 보여요? 백스윙 올라갔다가 쿵 하고 들었잖아. 임팩트 모양까지만 가볼게요. 딛고 쿵 넘어오고 임팩트 모양 스탑. 이때 임팩트 때는 장갑 손등이 이렇게 되고 골반은 살짝 열려 있겠지. 그치? 그래야 손이 빠져나가면서 아까 오른쪽 어깨의 낮음을 유지하면서 팔 모양이 접히겠죠. 이렇게. 사실은 이 쿵도 있지만 살짝 뒤꿈치를 떼면 몸이 틀어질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쿵, 쿵, 그 다음에 트위스트, 토크, 토크. 그러면 탕 치고 올라와지는 거지. 동작이. 근데 토크가 발생해서 탁 임팩트가 들어가서 다시 한 번 더 recocking이 돼야 되거든요. 리, 힌지 recocking이라고 하는데 지금 본인이 여기서 임팩을 하면서 쿵 팔이 이렇게 끝까지 딸려가는 음. 타입이란 말이야. 디뎌서 백스윙을 했다가 디뎌서 토크를 발생할 거니까 그 토크의 힘에 의해서 헤드가 따라와야 되는 거지. 이런 식으로 약간. 가서 천천히 준비 자세로 돌아와서 멈, 그렇지! 너무 정확해. 자, 그러면 공을 놔볼까? 느낌을 알려주고 싶어. 올라갔다가 멈추고 그 다음에 디뎠잖아. 거기서 스탑! 거기서 이제 그대로 있어. 자기 이제 왼손 그립이 이쪽으로 빠져서 헤드가 이제 이렇게 이게 떨어지는, 이게 떨어지는 느낌이야. 여기서 이 동작 나오면 이제 노답이야. 뭔 말인지 알겠지? 됐어, 됐어, 됐어. 완전, 완전 좋아. 쿵, 쿵 하고 다시 쿵 돌아와서 천천히 슬로우로 내려와봐. 뭐, 버트, 그렇지. 거기서 톡, 그거야. 이건 이제 슬로우 모션이고 이게 조금 내가 속도를 붙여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요.